식빵.
현욱이 무슨 빵 먹을 거야?
또 식빵.
또아식빵 먹을 거야? 이거 무슨 맛이야?
하나몽 마지.
한라봉 맛이야? 이거 초코빵이잖아, 초코. 이거 먹을 거야? 그럼 아빠 한 입 줘볼게.
마지야.
응. 아빠가 한 입 줘볼게. 이렇게 또아식빵에 유명한 초코식빵이지? 응? 그렇싸. 또아식빵에 초코빵은 초코가 이렇게 싹 들어있습니다. 아기가 먹으면은 무지 좋아하겠죠? 크게 해야지. 아, 숑. 초코식빵 맛있어?
맛있죠.
몇 개 먹을 거야? 한 개 먹을 거야? 초코빵. 초코가 많이 박혀있네. 이게 무슨 식빵이지?
또아 식빵.
또아 식빵이야? 좀만 먹고 우리 이빨 닦자, 알았지?
음.